우리 다같이 사도신경 고백함으로 매일 5분 말씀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1절에서 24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5장 21절에서 24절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아멘. 누가복음 15장에는 세 가지 비유가 나옵니다. 하나는 잃어버린 양 한 마리의 비유. 100마리 양 중에 99마리를 놓아두고 잃어버린 한 마리 양을 찾아 목자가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또 하나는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 비유입니다. 10드라크마 중에 하나를 잃어버리면 온 집을 뒤져서 기어이 찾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한 아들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는 두 아들이 있는데 그 중에 둘째가 아버지에게 유산을 다 달라 그래서 살아계신 아버지의 유산을 달라는 건 아버지가 빨리 죽으란 이야기하고 똑같지 않습니까? 그 유산을 가지고 그리고 먼 나라에 가서 허랑방탕하게 낭비하고 그리고 돌아온 아들 이야기입니다. 이걸 우리는 탕자의 비유라고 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비유인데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잃어버린 둘째 아들 탕자의 비유입니다. 아버지의 유산을 가지고 참으로 패역한 사람인데 그가 모든 걸 허랑방탕하게 다 허비하고 고향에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그 아들을 묻지도 따지지 않고 받아주십니다. 돈보다 아들입니다. 명예보다 아들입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시각이고 이것이 하나님의 시각입니다. 하나님이 한 영혼의 가치를 이렇게 보는 겁니다. 경제 논리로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아들을 사랑한 아버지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에게 계산되지 않는 사랑, 계산하지 않는 사랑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영혼은 값으로 칠 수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추구해야 될 방향입니다. 교회 안에서 옳고 그름을 따지고 행정의 절차를 따지고 모두가 일리가 있습니다. 다른 일들은 그렇게 해도 됩니다. 그러나 영혼을 구원하고 한 영혼이 예수 믿는 것, 한 영혼이 하나님을 아는 것, 한 영혼이 천국 백성이 되는 데는 이런 논리가 다 없어야 됩니다. 탕자의 아버지처럼 아무것도 묻지도 않고 따지지도 않고 그 영혼이 돌아온 것만 해도 좋아서 감사해서 그 영혼을 품습니다. 영혼의 가치를 아는 아버지의 모습, 교회가 이 모습을 닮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고 모든 것보다 영혼 구원을 우선시하는 인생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 함께 하시고, 그리고 한 영혼의 귀한 가치를 알고 한 영혼의 하나님 알기를 위하여 우리가 기꺼이 헌신하는 인생 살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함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